태양 없이 생명체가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기도생활 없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. 어떠한 형태든 기도생활 없이 하느님과 친교를 맺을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친교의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만약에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와 친교를 맺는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와 친교를 나누는 사람이 될 수 있겠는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. 이십사 시간 중에 단 몇 분, 어느 특정한 순간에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는 것, 이런 생활은 매우 중요하고 온종일 하루가 그리스도와 함께 일치된 삶 속에서 애덕을 실천하는 생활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